오직 여호와를 안방하는 자는 세번보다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바일 것이여 다른 박질라 해도 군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신앙고백 가겠습니다. 전쟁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싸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니 이는 성령으로 인퇴하사 동정료 마리아게 하시고, 본디어 빌라드에게 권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뒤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곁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라 오시며, 성령을 믿사하며 거룩한 공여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먹이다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